안녕하십니까? 출애굽기 31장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길, 내가 브살렐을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 총명, 지식 여러 가지 재주로 금, 은, 놋, 보석, 나무를 다루도록 하겠다. 또 오홀리압과 지혜로운 자들이 그와 함께 하게 하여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들을 다 만들도록 하겠다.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하셨습니다. 그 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증거판 둘을 주셨습니다. 본문에 대해 세 가지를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브살렐을 성막 제작의 책임자로 부르시고 성령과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재주를 부어 주셨습니다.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하나님은 사명을 주시고 그 일을 끝낼 은혜도 주십니다. 열왕기하 2장 14절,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까 하고 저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요단강을 가르고 건너가는 능력 있는 선지자 엘리야를 데리고 가셨는데 그가 맡았던 사명을 그의 제자 엘리사에게 전달하셨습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엘리야의 뛰어난 능력을 엘리사에게도 부어주셔서 그가 전달받은 사명을 감당해낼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같이 하나님은 브살렐에게 사명과 동시에 그것을 감당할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받은 사명을 끝낼 수 있게 주께서 은혜 주실 것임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들이 받은 사명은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이 사명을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성령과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재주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오홀리압이 브살렐과 함께하게 하셨습니다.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주께서는 사명받은 자가 외롭지 않게 은혜 주십니다.
빌립보서 2장 25절. 에바브로디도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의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고자 하다가 감금 상태에 놓였습니다. 그렇지만 빌립보 교회는 에바브로디도를 통해 바울에게 필요한 것들을 전달하고 도우면서 사도 바울이 외롭지 않게 하였습니다. 이같이 주님은 성막과 기구 제작이라는 큰 사명을 받은 브살렐에게 오홀리압과 지혜로운 자들을 붙여주심으로 그들이 함께 이 사명을 마치도록 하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주께서 사명 행하는 자를 외롭지 않게 하실 것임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믿는 자는 세상과 구분되어 살기 때문에 외로운 길을 걸어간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명 쫓는 삶이 절대로 외로운 길이 되지 않도록 주께서 책임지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안식일을 지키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성막과 기구 만들 자들을 정하시고 제작하라 명하시다가 안식일을 어기지 않도록 명심하라 하셨습니다. 왜 성막 지으라 하시다가 안식일 이야기를 하셨습니까? 잘하는 것보다 죄 안 짓는 것이 우선임을 가르치기 위함입니다. 성막을 만든다고 너무 열심을 내다가 안식일 쉬는 것까지 어기지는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에 뛰어나신 분이기 때문에 성막이 예술적으로 뛰어나게 아름답다는 것은 하나님을 감동시키지 못합니다. 반면에 나는 주께 죄짓지 아니하리라는 결심을 가지고 순종한다면 그 모습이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선순위를 잘함에 두지 말고 죄짓지 않음에 두어야 하겠습니다. 죄를 짓지 않아 하나님을 감동시킨다면 그분의 은혜가 내려오게 될 것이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잘함이라는 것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받은 사명을 끝낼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주실 것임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주께서 사명 행하는 자를 외롭지 않게 하실 것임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셋째로 우선순위를 잘함이 아니라 죄짓지 않음에 두어야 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